자, 이제 무자론 합니다. 어, 무자론. 여기선 특별히 무자론이라고는 없는데, 여기서 또 무자에 대해서, 자식, 요 전에는 자식이 적다, 적다, 적다 이런 거야.
예, 적다고 그랬죠.
어, 많다, 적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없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이건 요새 이것도 좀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어. 요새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자식 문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자식. 그 다음, 뭐, 쩐. 어, 쩐도 많이 물어보죠. 그 다음, 언제 죽을까? 요즘 이걸 많이 물어봐. 요새 죽는 거. 죽는 걸 많이 물어봐요. 뭐, 여러 가지로. 자, 이제 자식이 없는 거에서 쭉 이렇게 읽어보시면, 자, 일단, 일주가, 어, 일주가 뭐라고 했어요? 왕하고, 일주가 왕하고, 인수가 중, 재성이 없다. 그럼 반드시 없다. 이렇게 썼잖아요. 자, 그러면 일주가 왕하고 인수가 중하면 식상은 죽는 거죠.
죽는 거죠.
음.
모장일자.
음. 그 다음에 일주가 약하고 상관이 중하고 인수가 가벼우면 반드시 자식이 없다. 이렇게 했어요. 자, 저렇게 되면 일주가 약한데 상관이 중하면 이 얘기는 뭐만 많다? 식상만 많다. 그러면 다자 무자야. 많은 거는, 자, 이런 얘기요. 나는 되게 약해. 극신약이야. 근데 뭐가 많아요?
식상이.
식상이 많으면, 음, 식상이 많으면 내가 너무 약해서 애를 못 낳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자가 워낙 약해서 애를 못 낳는 사람. 그러니까 나는 약한데 상관이 중한 사람. 이런 거는 그런다는 얘기야. 또 뭐 나는 약하고 재성이 중할 때 인수를 만난다. 그러면 재성이 중하다는 건 재성이 강할 때 인수를 만나면, 아, 인수가 박살이 나지.
강한 괴인으로 되니까.
탐재 괴인이 되면 그냥 나는 뭐예요?
괴인.
신약해요. 음. 그리고 재성이 중하면 내가 감당이 안 돼요. 이게 또 뭐냐면 내가 허약해서 못 나는 거야. 음. 자, 일주가 약하고 관성이 왕하면 반드시 자석이 없다 이렇게 썼어요.
내가 치여서.
내가 치죠. 아니, 여자 사주예요. 이게 지금. 음, 여자 사주래도 지금 여명이잖아요. 여명. 우리가 하는 거. 내가 관살에 치죠. 그러면 반드시 자식이 없다. 내가 감당이 안 되니까. 어.
이 식상이 있으면 괜찮죠.
그쵸, 식신제사를 하니까.
식신제사를 하면 좋지만 이런 거죠. 어. 내가 약한데 치러 오는 게 많잖아. 네. 그럼 관이 내가 약할 때 치러 오는 건 뭡니까? 병이에요. 병, 뭐, 뭐 귀신. 관은 귀신도 되죠. 네. 내가 신약하면 관은 귀신이에요. 그래서 신약한데 관이 많으면 신병도 많이 오잖아요. 음. 그래서 귀신이 나를 치는 식이니까 병이, 병으로 골고루 하는 여자가 애를 못 낳죠. 못 낳죠. 이게 어떻게, 어떻게 낳겠어. 음.
자, 일주가 약한데 식상이 왕하면, 근데 인수가 없다. 그러면 일주가 약한데 시, 식상이 왕하면 어떻게 돼요?
인수로 식상을 제, 제와 재해결해야 돼.
근데 인수가 없잖아, 지금.
그러면 내가 설기를 많이 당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설기가 많이 되니까는 신약해서 또 없는 거지. 그걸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따질게요. 내가 약한데 식상이 왕해. 그럼 어떻게 죽어요? 애 낳다 죽는다.
음.
자, 나는 약한데 식상이 왕해. 그럼 애가 어떤 애? 큰 애. 큰 애. 어, 큰 애 나왔어요. 음. 그 이런 건 잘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늘 아침에 내가 뭐, 뭐, 그 택일 때문에, 애 낳는 택일 때문에 뭐 제왕절개 한다고? 애가 크다고 제왕절개 나는데, 그 뭐 제, 아, 낳게 해달라고 뭐 며칠 날을 좀 이렇게 좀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오늘 날짜를 이렇게 어저께 저녁에 왔어요. 그래서 내가 전번에 상담할 때 본인이 덕을 많이 쌓으면 제왕절개에서 좋은 애가 나오지만 덕을 안 쌓으면 양수도 터져서 일찍 나올 수도 있고 임신 중독증을 일찍 나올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그거는 본인이 덕을 쌓으면 고르고 그러지 않으면 그냥 나세요. 그랬어. 근데 이제 전화 갔어요. 문자 갔어, 오늘 아침에. 그, 그거 봐달라고 어제 문자하고 오늘 바로 아침에 뭐라 했어요. 보실 필요가 없겠어요. 죄송합니다. 양수가 터져서 바로 병원 갔습니다. 그 이게 안 된다는 거야, 내 맘대로. <laughs> 좋은 일 좀 하지. 그러니까 우리 그, 저, 뭐야, 그, 사람들한테 좋은 일 했어요. 그럼 다 좋은 일 했다고 그래요. 근데 역학이나 그 운명에서 얘기하는 좋은 일은 그런 거는 잽도 안 되는 거야. 그건 좋은 일도 아닌 거예요. 내가 가끔 거지한테 천 원씩 주고 뭐 배고픈 사람 밥도 좀, 좀 주고 이건 좋은 일이 아니고 지가 좋아서 하는 거고, 하려면 아주 그냥 내가 가장 비싸고 나한테 가장 중요한 걸 줘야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 좋은 일의 의미가 좀 역학에서 볼 때는 마땅히 좋은 일을 한 거죠, 그 사람한테. 근데 여기서는 그게 음덕이 될 만한 일은 아니라는 거죠, 절대. 자, 그래서 애 낳다가 많이 죽는다. 요, 요까지는 쭉 써. 그 다음 여기서부터 요거는 이제 어, 공식화된 거니까 여기 위에도 마찬가지. 이거 한번 봅시다. 화염 토조니까 어떤 사주? 화염 뜨겁고 건조한 사주는 예?
턱이네.
거의 다 그렇다는 거죠. 자, 이거는 뜨겁죠?
그렇죠.
음. 이러면 애가 날 수가. 거기다 또 여자 사주에 이게 식상이죠. 식상이 녹았잖아. 녹고 뜨겁고 건조하면 애가, 자, 이 자궁이 이게 뜨겁고 건조해요. 그러면 애가 정자난자 만나서 자궁이 어떻게 돼야 돼요? 착상이 안 된다. 착상이 돼도 말라 죽는다.
어, 말라 죽으니까 저게 안 되는 거죠. 뭐죠? 그 다음 두 번째 또 뭐가 있습니까? 토금이 습하면, 이게 토금이 습하다는 건 뭡니까? 축축하면. 사주가 뭐하면? 습하면 또 말라 죽는다. 그게야. 음. 자, 요거 하나 더 이제 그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수범목부는 뭡니까? 물이 넘쳐서 나무가 떠면 또 애가 없다. 음. 얘를 위에 거 이제 봅시다. 하나 더 보고. 이것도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뜨겁고 건조합니다. 뜨겁잖아요. 건조하고. 뭐 진토라도 있든지, 어, 진토도 없고.
경금 녹았네.
뭐 조금은 녹, 뭐 녹았죠. 그건 뭐 볼 것도 없고. 어. 자, 이거는 아까 뭐에 했어요? 축축하죠. 이거는 어찌 보면 금수 냉한. 아까 건 건조하고 뜨겁고, 이거는 차고 춥고 습하고. 그러니까 이것도 애가 없다. 그러니까 이 자궁이 차고 축축하니까 착상하다가 얼어 죽는 거지. 자, 물이 많자요. 해자축 됐죠? 그러면 착상이 안 되고 떠내려가. 착상한 게 뭐가 많아서? 물이 많으니까. 그러면 내가 임, 애가 착상을 했는지 임신했는지를 몰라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자연유산. 그럼 이런 사람은 나는 유산한 적 없어요? 그러면 뭐가? 자연유산이라는 거죠. 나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자연유산은 자기 어쩐지를 몰라요. 자, 이것도 이건 뭐가 많아요?
물이 많죠.
물이 많죠, 물. 그래서 아까 수, 수범, 목부라 그랬죠? 수가 많아서 목이 떴다. 그럼 여기서 이 여자 사주를 하고 보면 이게 식상이죠. 식상이 수범, 목부니까 이거는 떠나간 거야. 설사 나도 물에 빠져 죽어야 돼, 이러네. 물에 빠져 죽을 수도 있고. 자, 이런, 그럼 만약에 내가 이렇게 타고났다. 근데 애가 물에 빠져 죽었다. 익사했다. 시체를 못 건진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여기 빠졌는데 시체가 나중에 여기서 나와. 이만큼 끌고 가요. 그래서 왜 여기 빠졌는데 시체를 못 찾는 경우 많잖아요. 저기 강 어귀나 뭐 바닷가에서 건지는 애도 있고, 영원히 못 건지는 애도 있고. 그럼 얘 뭐 합니까? 무슨 기도합니까?
찾아달라고 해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 기도? 용왕제 용왕기도래요. 뭐 찾으려고? 기도. 그러면 이거는 물이 끌고 갔잖아. 사주로 볼 때. 그러면 뭘 기도해야 돼요? 용왕님한테 기도해야 돼.
기도해.
별주부님 어디 가서 <laughs> 찾으면 좋습니까? 아, 진짜라니까. 시체 찾는 기도, 재 지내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 처음 들어보세요? 이건 시체, 시체를 건지기가 어렵다. 음. 우리나라도 있잖아. 무슨 호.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기면 애를 키우기가 어렵다. 그럼 지금 이 토도 이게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그럼 이러려면 이게 관이 나오는 게 나아? 안 나오는 게 나아? 안 나오는 게 낫지. 아까처럼 무관성이면 더 훨씬 낫지.
훨씬
응? 저런 게 좀 문제지, 오히려. 자, 이거는 너무너무 뜨겁죠? 그럼 또 이런 사주 갖고 천간 일기격, 지지 일기격, 귀한테 개뿌리기 위해 뜨거워 죽겠는데. 이게 말 그대로 사막사주잖아요.
그렇죠.
뜨겁고 사막, 뜨겁고 사막인데. 이렇게 타면 여자 사주든 남자 사주든 남자도 문제고 여자도 문제고. 그 뭐 해야 돼요? 화토 중탁이니까. 어. <laughs> 그거 해야지. <laughs> 아니, 그거 해야지. 어떡하겠어. 뭐, 뭐. 사실이 그런 걸 뭐 어떻게 해. 자, 금수냉한 뭐 먹고 인수가 뭐 하면 중첩해도 있다, 없다? 없다. 인수가 중첩하면 관은 어떻게 돼? 아, 식상은 죽죠.
네.
자, 재관이 태양에도 자식이 없고, 뭐 이제 얘를 또 이것도 마저 하나 들읍시다. 그러면 어디 갔어요? 몇 개 예만 들으시면 돼. 이거는,
관이
이거는 못 가요. 그러면 이거는.
관이 안 보여요.
관이 너무, 맞죠? 신자, 자축 합수하면 재관이 너무 세고 나는 약하죠. 이거 하나 믿고 살아야 되잖아. 나는 약하고 재관은 세죠. 그러니까는 애를 낳을 수가 없다. 그렇게 보는 거지. 응. 재관이 세니까. 그러니까 재와 관이 세니까 사주는 되게 신약한 거죠. 그것도 관도 두 개나 튀어나왔잖아. 이렇게. 응. 그 다음에 이게 신, 신진, 자진 뭐 다 돼갖고. 그게 문제야. 내 편은 저거 하나니까. 그래서 저거는 가득하다. 이제 그게 문제고, 또 하나 이제 무자일지론자. 이건 뭘까요, 또? 이것도 뭐가 많아요?
제가
재관이 많죠? 이것도 재관이 많잖아. 재관이 많으니까 내가 감당이 안 된다. 감당이 안 되고 또, 또 하나는 춥고, 춥고 냉하죠. 어. 사유축금국에 수도 여기 떴고 춥고 냉하니까 화기가 전혀 없죠. 화기가 들어와 봐야 어, 꺼지고 뭐 그래도 화기는 와야 돼.
꺼지지.
온탕 추우니까. 어, 그러니까는 화기 와야 되니까 이런 사주가 냉한한 사주다. 그렇게 썼고, 동축진 그러죠.
예.
축진 그러면 무슨 살이에요?
극각.
극각살이 축 두 개 있어요. 그러면 다리는 전다.
뭐 한쪽은 다 절리.
자, 이건 춥죠. 추우면 어떻게 돼요? 혈액순환이 안 돼요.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뭐가 온다? 다리 전다. 이게 다리 절게 생겼잖아요. 다리가 이렇게 동축진 왔잖아요. 극각살이 대번 왔잖아요. 어. 그래서 극각살도 문제다. 그 다음에 유축, 금크하니까 금금, 목하죠. 그럼 을목이 어디예요? 손끝, 발끝 하니까 손 잘 베이고 손에 문제가 오고 뭐 이런 거죠. 사지에 좀 문제가 있다. 극각살 있다. 그러면 다리는 절겠다. 이거 좀 불쌍한 사주죠. 어찌 보면. 저게. 그러니까 사주에 저렇게 얼어갖고 오면 솔직히 고독한 사주죠. 고독한 사주. 아니면 요절하는 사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요게 조금 무자론에서는 아까 얘기한 대로 한쪽으로 너무 모하면 쏠리고 평거하고 조우가 안 맞으면 하늘에서 자식을 안 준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엔 이래요. 어느 정도 디엔에이에 자식이 있는 기운이 좀 있어야 뭔가 좀 보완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지. 안 되면 안 돼. 내가 상담을 해봤더니 응? 응. 계축월의 병술일이에요. 여자예요. 자, 식상이 어디 있어요? 어, 이거 있죠? 어, 축이죠? 수가 떴어요. 축술. 그럼 애가 형을 맞았죠? 근데 춥죠? 그 백호죠? 이거 백호, 백호가 뭐 맞았어요? 형 맞고 식상이 형축 맞고 춥다. 그래갖고 애를 못 낳았어요. 애를 못 낳았어. 그 애를 못 낳으면 뭐 해? 애를 꼭 낳으려면 뭐 해야 돼요? 인공수정. 그러면 이런 사람 인공수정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여러분 인공수정 하면 다 되는 줄 알았더니 절대 안 돼. 인공수정도 이게 거꾸로 해서 이렇게 착상만 시켜주지 잘하는 건 누가 해야 돼? 자궁이 해야 돼. 이해 가시겠어요? 이건 인공수정 몇 번 하다가 포기했어요. 아무나 뭐 인공수정 안 돼. 자, 모발도 그래요. 모발도 오백만 원 주고 모발을 심었다. 근데 이 모판이 나쁘면 모발도 안 자라요. 도로 다 빠져.
그렇죠. 그 내가 그 환경이 돼야지 되는 거지. 그럼 완전 체외에서 뭐 가끔 과학 에스에프 나오면 거기서 키우죠. 양수같이 물속에.
네.
그거는 가능할지 몰라도 여기서 여기 빼기는 어려워.
가능하죠.
그러면 그것도 안 된다, 이것도 안 된다 하면 그래서 돈은 많다. 그러면 나오는 제도가 뭐가 있어요?
대리모.
어, 대리모. 그래서 나오는 게 대리모예요. 이건 내가 아무리 인공수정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게 사주로 보면 그 환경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자궁 환경이.